자, 안녕하세요, 룡룡입니다. 오늘 뭘 해볼 거냐? 제일 무조건 깨는 조합은 뭔가요? 제일 좋은 아이템은 뭔가요? 뭐 이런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제 머릿속에 사기템은 정해져 있어요. 사기 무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만 써가지고 한번 깨볼까 합니다. 논마리오로 하이퍼, 허리 다 모두 키고 유제품 공장 갑니다. 성수 두 개 나왔죠? 제가 제일 사기라고 생각하는 템 두 개가 나왔습니다. 저 두 개만 쓸 생각이에요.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케이, 매웠고. 좋아, 이득 봤어. 자, 시금치 빌드업해. 벌써 죽을라 그러죠? 자, 고기를, 치킨을 찾을 수가 있을지. 치킨 나올까 저기서? 안 나오네. 기도문 2렙. 아이씨, 기도문 레벨이 빨리 올라야 돼요. 그치, 잘 써먹고. 매혹 2렙. 너무 빠르다 제니. 버텨. 할 수 있어. 치킨 진짜 안 나오네. 목반. 좋아요. 성장 4개야. 계속 안 돌아가요. 아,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 기동 3렙. 이제 몰라. 계속 돌아갈 수도 있다. 밀어 밀어. 안돼. 오케이. 시금치 살아봐. 여기서 <laughs> 기도문 가. 기도문 가. 0.5초가 좀 괜찮게 바라면서 거의 계속 돌아. 컷. 보스 컷. 죽여버려. 나와 기도문. 아, 시금치라도 좀 나쁘지 않다. 거의 계속 돌아요. 거의 무조건은 아니고 거의 계속 돌아. 여기서 지속시간이 떠준다면 지워 매직완드 이런거. 아씨, 쫄리는데 기동 모래. 아, 살았다.
브레이스 나왔다. 빨리 돌아갑니다. 이제 빈책이랑 뭐 남았냐? 지속시간 6렙 빨리 돌죠. 체력 좀 채웁시다 이제. 어허 어허. 조금 위험해 속도가. 좋았어. 오케이, 성수. 벌써 5분입니다. 초대까지 미리 가야 돼 이거. 제가 보기에 초대까지 미리 가야 돼요. 이거 초대까지 나중에 갈 자신이 없어. <laughs> 언제 가? 날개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날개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각성 못 시켜 지금. 없어가지고. 지속시간 있으면은 아 모르는데 혹시. 뼈다구? 아니야. 아씨. 아니야. 두 개로만 깨는 거니까 세 개로 할걸. 뼈다구까지 해서 세 개로 할걸. 이미 늦었다. 이미 늦었어. 오케이, 나왔다. 주문석밖에 나왔어요. 8렙 찍으면 각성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제 다들 그런 생각이실 거예요. 레벨업 어차피 하잖아. 매혹구까지 먹었으면 나중에 레벨업 무조건 하잖아인데 제자리에서 안 움직일 생각입니다. 8렙 각성. 빨리 돌죠. 좋습니다. 야야야, 오지마. 빈성수 나이스. 끝. 촛대로 뜁니다 이제. 아씨. 야야야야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 아, 야. 갔다, 씨. 후, 후. <laughs> 야, 녀석. 좀 친다. 날개 보러 갑니다. 날개. 상자 안 먹어도 돼요. 상자 안 먹어도 돼요. 어허. 더 빨리 돌려. 어?
어? 자꾸 들어와. 상자 왜 안 먹냐고요? 아이씨. 상자 안 먹는 이유는 지금 제가 저 무기 두 개만 가지고 갈 생각이라서 최대한 레벨업을 했을 때 다양한 루트를 남겨놓고 싶거든요. 원하는 걸 가져가야 되는데 이제 가져갈 수도 없고 어차피 레벨업은 미친듯이 하게 돼 있거든요. 최대한 가만히 서 있어가지고 레벨업을 안 하기 위해서 보시면 압니다. <laughs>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네. 아, 촛대를 무조건 먹어야 돼가지고. 좋아. 좋아요. 이런 데서 무조건 레벨업 하거든요. 레벨업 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죠? 11분입니다 벌써. 이게 두 배라서 5분, 15분 모드라서 굉장히 빨라요. 촛대 뛰어야 돼. 안 뛰고 싶어도 뛸 수밖에 없습니다. 촛대를 안 먹으면은 아, 빈성수 나이스. 아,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신 없어요, 사실. 해보는 겁니다. 성공하면 올라가겠죠? 안 성공하면 안 올라가겠죠? 과연 제가 시간을 버리는, 사실 한 판째가 아니라 많이 했습니다. 이미 많이 버렸기 때문에. 이럴 때 지우기 아니다, 건너뛰기 해야 됩니다. 쟤들이 그래도 나오는 애들 중에 확률이 그렇게 높은 친구들이 아니라서. 성수 발렙 각성시켜야겠죠? 자, 각성 갑니다. 성수 각성 왔고 촛대만 먹는다면 뭐야? 얘들아 모여라. 아, 뼈다구다. 그러면 바꿀게요. 무기 3개로 깨기로. <laughs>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지우기, 채찍. 3개로 깨기. 아, 봐주세요. 3개로 깨기 해보겠습니다. 3개도 안 될 수 있어. 근데 이제 뼈다귀가 제일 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딴 거를 또 찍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뼈다구 만렙을 찍을 수 있을라나? 오케이, 2렙. 촛대까지 가야 돼요. 얼마 안 남았거든요, 촛대. 인성수 4. 뼈다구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나이스 3. 왜 그러냐면 이게 중간 보스 때문에 못 잡을 확률이 높잖아요. 사실 뼈다구가 개사기 무기 중에 하나라서 근데 이게 같이 또 이렇게 먹기가 쉽지 않아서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또 노가다 할까봐. 뼈다구가 나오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체력 봐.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뽑기가 잘 돼야 돼요. 뽑기가 잘못되면 안 됩니다. 자, 보스 뼈다구 있다. 그렇지. 먹어. 뼈다구가 나왔어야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16분이야, 16분 할 수 있어. 촛대만 먹으면 돼. 그리고 레벨업 중에 무기를 안 먹으면 돼. 아, 참으로도 가능하겠다. 씨. 하지만 해보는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아, 안 되면 말고 뭐, 씨. 어쩔 수 없지. 최대한 보석을 많이 먹지 말아봐. 나중에 저거 다 빨간 보석 되게. 씨, 미쳤다. 아니야, 미쳤다. 확률. 체리폭탄까지 나오네. 아니야, 체리폭탄보다 근데 뼈다구예요. 진짜로. 체리폭탄보다 뼈다구가 훨씬 좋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제 생각. 뭐 체리폭탄이 좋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나는 아니야. 뼈다구가 킹왕짱이다. <laughs> 킹왕짱. <clears throat> 킹왕짱이래. 킹왕짱입니다. 왔다. 촛대 보이죠? 이제 가만히 있으면 돼요. 촛대 레벨업 시키고. 오케이. 그러면 할 수 있어. 촛대까지 먹고 싶지만, 아, 촛대래. 저 뭐야, 저기 갑옷까지 먹고 싶지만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이제 뼈다구 말렙 찍고 이제 촛대 말렙 찍고 날개.
레벨업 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이제 쌓일 거예요 저 밖에. 촛대를 많이 먹으면. 가만히서 깰 수 있겠냐가 좀 그건데 관건이긴 한데 건너뛰기 하나 남지 않았나? 안 되는데. 촛대 나와라 촛대. 얍. 주문속 받기. 뼈다구랑 촛대 나와라. 보스 나왔다. 제발 뼈다구야. 아 나이스. 아, 건너뛰기. 아, 날개 10분만. 아, 촛대 때문에 촛대가 저 밖에서 애들 잡아주면은 레벨업을 최대한 덜 해가지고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촛대 레벨업 덜 해야 돼. 덜. 경험치 덜 들어온다. 덜 많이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촛대 제발 경험치 덜 들어와야 돼. 밖에 쌓여야 돼 경험치가. 오케이 그렇지. 아, 내 말 들렸니? 뼈다구 레벨 조금 부족한디. 뼈다구 레벨 살짝 부족해요. 불안은 한데 이대로 가볼까? 아니야. 아, 근데 건너뛰기가 없단 말이야. 아, 해봐 해봐. 제발. 아. 오케이. 그렇지. 오, 뼈. 아, 날개 씨. 아, 뼈 2렙 남았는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다 말렙 찍지 마. 말렙 찍지 마봐. <laughs> 밑에 거 먹고 싶은데 저 상자를 먹으러 가는 순간 이제 레벨업을 왕창 할 수도 있다. 이러지 마라. 레벨이 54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애들이 체력이 좀 그래도 덜 할 거예요. 깰 수 있으면 좋겠어. 무기 3개로 깨기. 처음에는 계획은 2개로 깨기였지만 3개로 깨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중간에 계획은 언제든지 이렇게 변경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될 것 같지가 않았어. 될 것 같지가 않았기 때문에 뼈다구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았기 때문에 이제 25분 때 죽을 수 있거든요.
죽을 수 있습니다. 이제 중간 보스 때 충분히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전 잘 모르겠어요. 뼈다구만 믿고 있겠습니다. 뼈다구가 가야죠. 그 중복딜 호호호 하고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있거든요. 믿는다. 다구야, 너만 믿는다. 어떻게 믿어? <laughs> 믿어? <laughs> 믿었어. 체력 찬다, 체력 찬다. 이제 골렘만 버티면 된다잉. 제가 제일 사랑하는 무기는 뼈다귀입니다. 지금 제가 느꼈어요. 나 뼈다귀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무기 3개로 깨기. 아, 체력 찹니다. 체력 찹니다. 자, 4분 남았습니다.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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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4분. 제발. 버티. 가만히 있어야 돼, 그 대신. 움직여서는 안 돼. 움직이는 순간 이제 모든 게 다 망합니다. 내 체력이, 저 한 번 부활이 있거든요. Maybe. Yes. Maybe 부활. 1회가 있기 때문에 뼈다구는 먹었어야 됐다. 어쩔 수 없었다. 아, 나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아. 뼈다구 없었으면 죽었어요, 지금. 보스한테, 중간 보스한테 죽었다. 아, 되려나? 제발. 아, 긴장되는 순간. 좀 있으면 걔네도 오거든요? 골렘이들? 그 큰 닭이 올 때가 됐는데, 큰 닭이? 큰 닭이, 안 오네? 죽었나? 죽었을 수도. 흥미진진한데. 아, 이거는, <laughs> 네, 이거 못 깨더라도 올려는 볼게요. 올려는 볼 건데, 흥미진진한데. 골렘 이제 슬 나와야지. 골렘을 잡을 수 있겠나? 골렘 잡을 수 있니? 딜 나오니? 딜 나와? 아이씨, 무섭다. 싸늘하다. 어? 어? 잡는다고? 야, 잡힌다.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이게 된다고? 무기 3개로 깨기. <laughs> 해버렸다. 홀롤롤로 할랄랄라 홀롤롤로. <laughs> 컷. 야, 이제 레벨업 해볼게요. 레벨업 해볼게요. 아, 이거 될지 모르겠어. 사신 잡기 마냥. 아, 저 빨간 걸 먹어야 되는데. 저거. 그치? 뼈다구. 여기서 월계수 먹자. 뼈다구. 버텨. 그렇지. 월계수 먹어서 버텨. 시계바늘 먹고 <laughs> 버텨. 버텨. 좋아. 월계수 일단 말려 가자. 촛대 먹고 월계수 룬트 먹자. 룬트 먹어서 각성시킵시다. 되려나 모르겠지만 시계바늘 안 될 것 같지만 룬트 먹어. 좋아요. 올라갑니다. 치킨 치킨. 멜렙. 아, 근데 이거 세 개로 깰 줄 몰랐어. 세 개로 깰 수 있을 거라고. 갑니다. 계획은 어떻게 되냐? 야, 올려. 계획은 저기 갑옷을 먹는 게 계획이거든요. 갑옷을 먹는 게. 올려, 올려. 올렸고. 오케이, 좋아요. 안돼, 죽었다. 아, 멍청해. 에휴. 하지만 깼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우리. 이렇게 사기 아이템 세 가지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내 머릿속에 사기 아이템 세 가지. 저것만 있으면 깰 수 있다. 저거 뒤에 건 아무거나 넣어도 되겠죠? 뭐 매주관대나 뭐 아무거나 넣어도 되겠죠? 하지만 저거 세 개는 개사기다. 여기까지 끝.